신령스러운 바위산에 올라 밝아오는 새 날을 그려본다.
어, 작가님 진짜 얼굴이 사람 얼굴 같아요.
네, 굉장히 웅장하죠. 산 봉우리 자체가 사람 얼굴인데.
네네.
하늘에 손길이 머문 곳에 인간의 마음이다. 비로소 이름을 가진 전설 같은 바위들.
아, 아주 선경이네, 선경.
산 그 자체가 클리닉인 것 같습니다.
네.
가슴으로만 헤아릴 수 있는 깊고도 깊은 시간의 풍경을 만난다. 전라남도 남서부. 넓은 뻘 위에 오붓하게 펼쳐져 있는 영암은 고요함 속에 유구한 역사가 깃들어 있는 고장이다.
어떤 느낌이 듭니까?
굉장히 오래된 마을 같아요.
네. 여기가 영암에서 가장 오래된 마을이에요.
네.
구림 마을이라고. 예, 삼한시대 때부터 사람들이 살기 시작해서 벌써 한 이천이백 년 된 아주 오래된 전통 마을이에요.
굉장히 오래됐군요.
예.
네.
이 마을의 역사가 깊은 만큼 여기에서 훌륭한 인물들이 참 많이 나왔어요. 그 도선국사라고 혹시 아십니까? 한국 풍수지리를 창시한 그런 분.
네네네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왕인 박사, 일본의 그 아스카 문화의 시조가 된 분.
네네. 네.
눈송이처럼 세월이 내려앉아 이야기가 된 마을. 그 정겨운 터에 들어서니 괜스레 떠오르는 어렴풋한 추억들 그리고 풍경들.
야, 이걸 보니까 옛날에는 우리 어머니들 여기 바지랑 때 여기서 빨래를 널고 그랬는데 요즘 세대들은 뭐 세탁 건조기가 있어서 이게 뭔지나.
네네. 네. 네. 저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선배님, 여기 소나무에 잔설이 앉은 걸 한번 보세요. 예.
어.
제가 월출산을 처음 찾은 게 대학교 이 학년 때 이십 대 초반에 제가 한번 왔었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아, 그, 그때 같이 왔던 여자친구 지금 부인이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닌가요?
삼십 년 전에는 정말 좋은 기억, 너무 아름다운 산으로 추억이 되고 있는 산인데 과연 다른 지형은 변한 것 같은데 산은 그대로 있는지 그 느낌이 그대로인지 참 궁금합니다.
음. 산은 그대로인데 그때 우리가 찾았던 이십 대 청년들은 이미 머리에 서리가 내려서 반배의 중년이 되어서 왔으니 산천은 놓이고 하되 사람은 변해서 왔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가벼운 농담 한번 건네고 빙그레 미소나 한번 나누며 그렇게 쉬엄쉬엄 걷기에 딱 좋은 이 길은 월출산 자락 이런저런 좋은 경치들이 늘어서 있는 둘레길이다.
영암에 놓고 보면 어느 지역에 있든지 월출산이 보이고 월산은 배경으로 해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월산에서 내려오는 기가 기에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잖아요.
네.
네.
살리는 생기가 있고 죽이는 살기가 있는데 이 영암은 이 월산의 기운이 생기로 사람들이 큰 그 기운을 받고.
예부터 영암 사람들은 월출산 위로 뜨는 해에 하루를 시작하고 월출산에 걸린 달을 보며 잠을 청했다 할 정도로 이 산을 아끼고 섬겼다.
월출산, 그 달이 뜬다는 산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뜨는 달이 특별히 아름답습니까?
네네네.
왜 산 이름이 그렇게 됐죠?
예, 그 바위산의 신비하고 달하고 잘 연계돼서 만든 이름 같아요.
네.
이게 뭐 달월자, 날생자, 달이 나오는 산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이름이 붙여져 오고 있는데요. 어, 백제 신라 때는 월라산, 월라, 그리고 고려 때는 월생산, 그리고 조선 이후로 월출산이라고 해주고 있는데 전부 달하고 연계돼서 이 산의 이름이 이어져 왔습니다.
네. 네. 네.
그만큼 신비스럽죠.
근데
남쪽 고을에 그림 같은 산이 있으니 달은 청천에 뜨지 않고 이 산간에 오르더라. 매월당 김시습이 월출산 자태에 탐복해 지었다는 시처럼 이 산은 예부터 달과 인연이 깊다.
대낮의 태양이 아닌 한밤의 달이 이 산의 상징이 된 정확한 연유야 알 수 없다. 다만 잠든 세상 비추는 은은한 달빛만큼 월출산의 여정도 퍼 그윽하리라는 기대를 품게 한다.
그 월출산이 이제 달이 뜬다는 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달 뜨는 것만 생각하면은 아주 어린 시절 생각나는데, 그때 대체로 통근하는 아버지를 저녁에 어머니 따라 이제 마중을 가게 되면은 오뉴월에 논에 그 물이 가득합니다. 그러면 그 보름달을 보고 집에 기르던 강아지가 따라오면서 놀라서 킁킁킁 짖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달 그러면은 아주 유년시대 때 어머니 치마자락 잡고 아버지 마중 나가던 그런 생각이 늘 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어머니가 동요죠. 그 윤석중 선생의 달마중이라는 노래를 늘 불러주셨어요. 아마 다 아실 텐데 뭐 이런 거죠. 시작이 아가야 나오너라 달마중 가자.
아가야 나오너라 달맞이 가자. 앵두 따다 실에 꿰어 목에다 걸고 겁는 개야 너도 가자 내가.
저는 꽃핀 동백만 봤는데 눈이 더 쌓여있는 동백을 보니까 정말 운치가 있네요.
네.
네.
예.
<laughs> 겨울에 아주 살아있는 나무로 느껴지는데 월출산에는 이런 고목으로 된 동백 나무가 참 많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그 눈꽃이 내린 동백하고 뭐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가?
어, 동백나무를 보니까 참빗에 동백기름을 발라서 곱게 넘기시던 외할머니 생각이 나요.
어. 어.
그리고 또 구정이 곧 다가오지 않습니까? 구정이 다가오니까 할머니 생각이 더 간절하게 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이제
아, 길이 너무 좋습니다.
순결한 길이네요. <laughs> 아, 진짜 좋다.
그죠. 이 눈을 밟고 가기가 좀 죄송스럽지 않습니까?
어, 맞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흰 눈에.
월출산에는 모두 열 개의 탐방로가 있는데 이런 동절기엔 난도가 높은 구름다리 구간은 통제된다. 팔백 미터를 간 넘는 그리 크지 않은 몸집이지만 그 몸의 발끝부터 머리까지가 온통 바위 투성이다 보니 오르내리기가 녹록지 않다. 특히나 한겨울 꽁꽁 얼어붙은 바위길을 걷는 건 노련한 산객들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만 하는 일.
강진 땅에 속하는 월출산 남쪽은 숲도 울창하고 비교적 완만한 산세의 흑산인데 반해 산의 북쪽 영암에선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을 보이니 그야말로 두 얼굴의 산이라 하겠다.
아, 조심하십시오.
이런 자태는 시간과 계절 그리고 생명력이 합작해 빚은 장엄한 작품이다. 깊은 땅속 마그마를 지상으로 솟구쳐 올린 거대한 힘. 수억 년 쉬지 않고 바람으로 깎고 비로 씻어 햇볕에 말리기를 반복한 그 유구한 힘이 이 아름다움의 모태가 됐다.
와, 대단하네요.
멋있죠?
예.
예. 이 앞으로 이제 구름이 열리면은 새로운 세계가 아마 나타날 것입니다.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천왕봉을 가게 되는데요. 천왕봉은 하늘보다 높다는 뜻입니다. 예, 국내 산 봉우리 중에 천왕봉이 있는데 천황봉은 그보다 한 단계 더 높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냥 월출산이야말로 정말 신령스러운 산이다. 그래서 신령영자, 바위암자, 영암이라는 지명도 월출산에서 나왔다고 알 수 있습니다.
아, 영암군이라는 게 여기서 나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신선이 나올 것 같은.
어둠 내려앉은 비밀의 정원, 우리 둘만의 시간. 이제는 아무도 그곳을 모르고 추억만 남아.
아, 바람이 차네.
동왕기, 북한기,
구정봉의 턱 밑에서 꼿꼿한 비탈과 씨름 중이다. 급한 경사에 계단길 밟아 오르다 보면 금세 숨이 차고 허벅지가 뻐근해져 온다. 이렇게나 오르기 팍팍한 산이지만 어느 봉우리든 한번 능선에 오른 순간부터는 확실한 보상을 해주는 것 또한 이 월출산의 매력. 산객의 땀에 대한 보상으로 이런 기막힌 풍경보다 더한 것은 없을 터다.
제 고향 대구에서는 이런 눈꽃을 볼 수가 없어요. 최근에 한 삼 년 동안은 대구에는 아예 눈이 거의 오지를 않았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아우, 월출산에 와서 너무 멋진 광경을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의사의 한 사람이지만 산이, 산 그 자체가 클리닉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구정봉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도 일품이지만 봉우리에서 한 걸음 떨어져 보는 이면의 얼굴이야말로 백미고 압권이다.
어, 작가님 진짜 얼굴이 사람 얼굴 같아요.
네, 굉장히 웅장하죠. 산 봉우리 자체가 사람 얼굴인데 바로 대한민국 국립공원 월출산에 이 큰 바위 얼굴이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 이 큰 바위 얼굴을 통해서 세계 사람들이 꿈을 꾸고
네네. 네.
네.
또 예, 용기를 얻고 그런 비전을 나누는 그런 아주 좋은, 좋은 너무나도 세계적인 명소가 앞으로 될 것 같아요.
구정봉의 한 면을 온통 차지하고 있는 거대한 얼굴 형태의 바위는 정수리부터 턱까지 백여 미터에 달한다. 빛과 그림자의 조화에 따라 나타났다가도 곧 사라지길 반복하는 우직한 사내의 얼굴. 사십여 년 동안 월출산을 찍어온 사진작가 박철 씨가 수많은 사진들 속에서 우연히 찾아낸 것도 불과 십여 년 전 일이다. 무작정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풍경이 아니라는 얘기.
와, 정말 멋있습니다.
너무
네.
아, 대단해요.
하늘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야만 오롯이 들여다볼 수 있는 월출산 바위들의 세상. 삼라만상이 들어차 있는 이 오묘한 기암괴석의 전시장을 걸으며 숨은 얼굴 찾기를 하다 보면 마치 바위 하나하나가 숨을 쉬는 것 같고 월출산 전체가 살아 꿈틀대는 것만 같다.
여기 좀 험하네, 드디어.
아, 이게 난건바위군요.
예, 바로 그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난금바위가, 에, 그, 저 큰 바위 얼굴이 바라보고 있는 바로 상대가 이제 사랑바위라고 해서 남녀간에 깊은
예. 네. 네네.
음.
사랑을 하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네네.
애, 아이 못 낳는 부분 여기 뭐 아이도 낳을 수 있겠네요?
아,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난금석을
남근석이 있으니까.
음.
만져서, 예, 아이를 낳고 또 부부간에 그 뭐냐, 사랑을 더 돈독하게 하고, 여기 월출산의 이 공간이 생기로 가득 차 있는,
예. 어.
음.
음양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그런 에너지를 많이 받습니다.
뭐.
네.
산 자체가 자연적인 클리닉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자연적인 치유가 가능한 산이다 이런 뜻이죠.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제가 생각해서는 이 세상에서 최고 명의가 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자연이죠.
But when you close your eyes, it's then I realize there's nothing left to prove. So darling, stay with me till the morning. Stay with me till the morning.
네, 앞에 있는 바위가 돼지바위입니다. 돼지바위.
정말 똑같은 것 같아요.
머리가 꼭 돼지 닮았죠?
아니, 내 얼굴하고 똑같다는 거야, 한 원장은?
예.
<laughs> 돼지바위라고도 하고 저팔계바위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월출산에 서유기의 주인공들이 이 라인에 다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삼장법사, 여기 저팔계, 사오정, 손오공, 이 바위들이 쭉 있어서,
절묘하게 이름 지어진 명물바위들. 그 면면을 찾아보고 하나둘 호명하는 사이 차갑고 거친 이 산과도 조금씩 가까워진다.
아, 너무 멋있다. 아, 아주 선경이네, 선경.
제가 저 전국에 많은 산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기기묘묘한 이런 바위는 처음 보았습니다.
네, 잘 보셨네요. <laughs> 그래서 월출산을 기암괴석의 전시장이라고도 하고 지붕 없는 바위 예술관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월산의 하나의 그 한반도 남단에 있는 큰 보석이라고 생각되지는데, 보석이 꼭 커서만이 이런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작지만은 그 자체의 가치를 알게 되면은 그게 작지 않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금년에 이제 국립공원 월출산 지정한 지 삼십 주년인데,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월산을 보는 시각이 다시 한번 확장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집니다.
영암은 다른 지역에 비해 겨울 추위가 덜한 편이지만 이번 겨울 북극 한파만큼은 피하지 못했다. 바위마다 달라붙은 혹한의 흔적들이 이 계절 월출산을 더욱 신비롭게 수놓고 있다. 국내 국립공원들 중에서 규모로는 가장 작은 축에 드는 월출산. 이런 산에 호남의 오 대 명산이나 남도의 소금강 같은 화려한 수식어가 붙어있는 이유. 산을 오르다 보면 절로 느낄 수 있다.
아, 새해 이렇게 어, 남쪽 지방이지만 이렇게 참 이 흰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굉장히 그 풍경도 아름답고 너무 좋은 거를 봤습니다. 좋은 기운 많이 받고 새해는 다들 좀 따뜻하게 그렇게 평온하게 그렇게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다시 한번 영산강이네.
완전 영산강의 아주 전체 모습이 드러나네요. 이야,
우와,
<laughs> 그야말로 영산강이 젖줄이죠.
우와.
이 평화로운 물을 다 불러들여서 농사를 기름지게 해서 풍성하게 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공급해주는 너무나도 보기 좋은 모습이.
아, 호남 평야의 젖줄이군요. 이야.
감탄이 절로 나는 풍경입니다. 장관입니다.
예, 아주 통쾌하죠. 예.
음.
가슴이 다 시원하게.
예. <laughs>
그럼 이쪽이 서쪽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영암.
네.
이쪽이 동쪽인데 강진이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월출산이 영암하고 강진의 경계에 우뚝 솟아있는 산이군요.
그렇죠. 예. 아, 삼분의 이가 영암 땅, 삼분의 일이 강진 땅 해서 그 경계를 이루고, 예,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로.
눈이 다 시원해집니다.
예.
세찬 강물도 순하게 휘어지는 숨을 고르는 점잖은 땅. 이 한복판에 변함없이 우뚝 서 있어주는 것으로 산은 이 땅과 사람들의 오랜 버팀목이 되어왔다.
아, 영암에 이런 산이 있다니. 한 원장은 말이야, 산은 내 인생의 뭐뭐다 이렇게 정의하려면 어떻게 정의할 거야?
네.
어, 최근에 좀 마음이 복잡해서 산을 찾았는데 그때는 뭔가를 이제 생각하고 그 정리를 하려고 산에서 답을 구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곧 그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음.
어, 산에서는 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산을 걷는 것 자체가 답이다.
이야, 하는장이 상당히 철학자가 되어 가신 것 같습니다.
깨달음이 많았습니다, 최근에. <laughs>
네.
한 해 한 해 살아낼수록 마치 가속도가 붙는 것처럼 점점 빨라지는 시간의 관성. 그 안에서 덩달아 조급해지는 걸음과 마음의 속도를 늦추려거든 산길을 걸어볼 일이다. 행여 너무 서둘러 오르지 않도록 고운 경치와 적당한 비탈로 자꾸만 발길을 더디게 만드는 이런 바위산이라면 더욱 좋겠다.
Fact, that's where music comes from. Some of it's just transcendental, and some of it's just really dumb. And I, I love it when you sing to me. You, you ought to give me wedding rings. You ought to give me.
눈꽃이 너무 예뻐요.
아, 설화네요, 설화? 이야.
사라지는 것들은 그리움을 남기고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이토록 눈부시다.
이 깊은 겨울과 묵은 해에서 흘러와 어느덧 새해에 맞닿아 있는 시간. 그리운 것들을 마음껏 그리워하고 다가오는 것들을 꿈꿔본 여정. 이 지혜로운 바위산에서의 걸음이 그 끝에 이른다.
오. 잠깐, 아유, 덕분에 월출산 산신령님 덕분에 오늘 진짜 월출산에 무사히 왔습니다. 새.
덕분에 제가 또 새롭게 월출산을 본 것 같습니다.
네, 새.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꿈을 꾼 자는 마침내 그 꿈의 주인공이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월출산 풍경을 보시고 이 바위의 좋은 길을 받아서 원래 저마다 소중한 꿈을 꼭 이루었으면 하는 그런 큰 기대를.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이 온 대한민국 국민이 큰바위 얼굴에 기운을 받고 월산의 기운을 받아서 금년 한 해 큰 나죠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Please don't let this feeling end. It might not come again, and I want to remember how it feels to touch you, how I feel so much since I found you. Looking through the eyes of love. And now I do believe that even in the storm we'll find some.